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이전에 아래 꼬리가 나왔던 구간까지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삼만 오천 원 부근을 지키는지 지키지 못하는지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이죠. 여기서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는 데 있어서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까지 하락을 하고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오고 있죠. 그의 영향에 따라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하락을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들로만 보아서는 이 구간에서 이번 주말 동안에 반등이 나오지 못하면은 이전에 저점을 이탈했을 때에는 한 번 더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지금의 가격대들, 장대 양봉의 중심선, 그리고 이전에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던 시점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가격대들이 이탈을 해버리면은 장대 양봉이 시작이 되었던 구간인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박스권 횡보를 안정적으로 했었죠. 육만 원에서 팔만 원, 그리고 사만 원을 기준으로 횡보를 하고 있었지만 여기서 사만 원을 이탈을 하면서 월봉상 이십월선을 터치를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인 삼만 오천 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느냐 여부에 따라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우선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다시 오천오백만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되는데 지금 오천백만 원 부근에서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말 동안에 오천만 원을 지켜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다른 코인들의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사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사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삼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